안녕하세요. 보라채식의 보라입니다. 오늘은 제철인 무화과로 잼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 확인해 주세요. 보라가 애정하는 제빵기예요. 베이킹 기능과 잼, 반죽을 따로 할 수 있는 기계라서 아주 편리합니다. 오늘은 이걸 이용해 볼게요. 무화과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꼭지를 제거합니다. 무화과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저는 과육이 씹히는 걸 좋아하는데요. 부드러운 식감을 원하시면 더 잘게 잘라주세요. 이제 재료를 계량할게요. 오백 그램 맞춰주세요. 설탕은 삼백 그램 필요합니다. 제빵기를 열어볼게요. 안에 내솥, 계량컵, 티스푼, 그리고 반죽 날개가 있습니다. 반죽 날개를 중앙에 잘 꽂아주세요. 무화과 투하! 설탕도 투하! 레몬즙을 넣어줍니다. 내솥을 제빵기 안에 넣고 잼 코스를 시작해주세요. 맛있는 잼이 되고 있는지 잠깐 들여다볼까요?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드디어 완성! 맛있는 잼이 완성되었어요. 내솥을 꺼낼 때는 뜨거우니 주의하세요. 맛있는 무화과 잼을 그릇에 옮겨 담습니다.
오늘은 제철인 무화과를 가지고 맛있는 잼을 만들어 봤어요. 다음엔 더 맛있는 채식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